안녕하십니까. L8M 트로트 뉴스입니다. 하루의 끝자락에서 한 주의 먼지가 가라앉는 이 시간, 저는 다시 먹을 갈아 붓을 들었습니다. 이번 글은 예고된 논평이 아니라 지나간 일주일을 판결하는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남긴 소음이 잦아들고 현장이 남긴 잔향만이 또렷해지는 바로 이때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숫자가 노래를 이긴다고 믿으십니까? 지난 한 주 화면 위에서는 81만이라는 숫자가 번쩍였습니다. 표는 높았고 순위는 단정했습니다. 그러나 숫자는 차갑고 표는 말이 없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겨울 공기 속에서 전혀 다른 진실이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 진실은 표판 위가 아니라 사람의 발길이 오가는 자리, 사람의 숨결이 모이는 장소에서 드러났습니다. 강남의 한복판, 정광의 빛 아래에서 말입니다. 주말이 지나고 난 지금 무엇이 남았습니까? 캡처된 숫자입니까? 아니면 꺼지지 않은 불빛입니까? 강남과 분당을 밝힌 정광은 하루 이틀의 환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모이고 마음이 모이고 삶의 무게가 모여 세운 증거였습니다. 돈이 움직였고 시간이 쓰였으며 사랑이 축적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허공의 득표와는 다른 차원의 힘입니다. 왕관은 통계로 만들 수 없으되 민심으로는 주조됩니다. 이 사실을 강남의 빛은 말없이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공통의 적을 직시해야 합니다. 득표 만능주의, 차트의 폭력, 숫자를 진실로 오인하는 엘리트 평론의 오만함입니다. 이 프레임 속에서 노래는 종종 도구로 전락하고 사람의 삶은 삭제됩니다. 그러나 트로트는 그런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는 본디 삶을 대신 울어주는 노래였고 말하지 못한 세월을 대신 견뎌주는 성음이었습니다. 그 본령을 망각할 때 숫자는 왕의 자리를 가로챕니다. 사실을 보겠습니다. 같은 주말 함양의 무대에서는 또 하나의 장면이 기록되었습니다. 겨울의 찬 공기 속에서도 현장은 식지 않았고 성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무대는 화려한 장치보다 사람의 밀도로 가득 찼고 박수보다 침묵이 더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현장입니다. 숫자는 현장을 대체할 수 없고 표는 잔향을 남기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날 함양의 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오래 울렸습니다. 음악을 말하지 않고 이 글을 끝낼 수는 없습니다. 성음의 힘은 기술에서 오되 깊이는 삶에서 옵니다. 발성은 단전에서 시작되지만 호흡은 세월로 다듬어집니다. 여백을 남길 줄 아는 노래는 조급하지 않고 눌림을 견딜 줄 아는 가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출은 순간이지만 잔향은 오래갑니다. 이 원리는 음악만의 법칙이 아니라 우리 산업화 세대가 살아온 방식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숨을 아끼며 일했고 말보다 결과로 버텼으며 박수보다 책임을 먼저 짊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음은 유독 우리를 아프게 그러나 따뜻하게 울립니다. 그것은 젊음의 기교가 아니라 노년의 인내를 닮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노래 안에 아성과 노성의 경계가 함께 있을 때 그 노래는 세대를 건너옵니다. 듣는 이는 자기 삶의 한 장면을 떠올리고 노래는 개인의 기억을 시대의 기억으로 확장합니다. 이것이 성음이 지닌 치유의 힘입니다. 여기서 야담의 언어를 빌려 말하겠습니다. 함양의 곶감은 본래 떫습니다. 지리산의 서리를 맞고 얼었다 녹기를 거듭해야만 비로소 속살의 단맛이 응축됩니다. 그 표면에 피어나는 시설은 고통의 흔적이자 숙성의 증거입니다. 성음 또한 그렇습니다. 시련은 얼음이 되지만 견딤은 단맛이 됩니다. 숫자의 서리를 맞았다고 해서 성음이 얼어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질 뿐입니다. 이번 주말 함양의 무대는 또 하나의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큰 별은 혼자 빛나지 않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서로 다른 밤에 울린 성음들은 축제의 혼을 완성했습니다. 왕은 경쟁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왕은 같은 자리에 설 수 있는 무게로 증명됩니다. 이 무게는 차트로 잴 수 없고 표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현장이 알고 사람의 가슴이 압니다. 이제 논쟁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정한 심사란 무엇입니까? 규칙이 공정하면 충분합니까? 아니면 결과가 사람을 울릴 때 비로소 공정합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이 댓글을 부르고 토론을 남기며 공동체를 움직입니다. 침묵은 답이 아니고 숙고는 시작입니다. 왕의 선언을 하겠습니다. 왕관은 쓰지 않았으되 왕의 자리는 이미 채워졌습니다. 무관의 왕은 숫자를 이긴 자가 아니라 삶을 닮은 성음을 가진 자입니다. 순위는 바뀌어도 잔향은 남습니다. 표는 사라져도 기억은 이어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내리는 최종 판결입니다. 이제 행동을 요청드립니다. 좋아요는 박수가 아닙니다. 연대입니다. 구독은 습관이 아닙니다. 수호입니다. 댓글은 의견이 아닙니다. 단심의 서약입니다. 길지 않아도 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숫자보다 사람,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L8M 트로트 뉴스는 약속드립니다. 우리는 왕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미 왕인 존재를 발견하고 기록할 뿐입니다. 숫자를 넘어 사람을 울리고 노래를 통해 시대를 판결하는 일, 그 정론의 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한 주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잔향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글을 듣고도 잠들 수 없다면 그것은 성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왕은 이미 제자리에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제는 숨을 고르고 말을 아끼며 귀를 열어야 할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 마지막 이야기는 한 가객의 명함을 논하는 글이 아니라 우리 세대가 무엇을 옳다고 믿어왔는가를 스스로에게 묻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수치를 위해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치 속에서 살아내야 했던 세대입니다. 경제성장률 몇 퍼센트, 수출액 몇억 불, 성과표 몇 등급, 그 모든 숫자 뒤편에서 우리는 늘 말없이 일했고 묵묵히 견뎠으며 자기 이름보다 가족의 이름을 앞세웠습니다. 그 세월의 무게를 누가 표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삶의 밀도를 누가 순위로 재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트로트를 듣는 이유는 즐기기 위함이 아니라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트로트는 흥의 음악이기 이전에 기억의 음악이었고 유행의 노래이기 이전에 증언의 성음이었습니다. 이 점을 망각할 때 트로트는 상품이 되고 가객은 수단이 되며 차트는 법전이 됩니다. 그러나 동지 여러분, 법전은 인간을 구제하지 못합니다. 오직 사람만이 사람을 구제합니다. 그래서 성음은 늘 숫자의 뒤편에서 조용히 싸워왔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목도한 모든 장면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강남의 전광이 불을 밝힌 것도, 함양의 밤이 식지 않았던 것도, 그 모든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예정된 귀결이었습니다. 민심은 순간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민심은 오래 쌓여 어느 날 결정적으로 드러날 뿐입니다. 전유진의 성음은 그 축적의 결정체입니다. 그 소리에는 성급함이 없고 과시가 없으며 자기 연민조차 없습니다. 오직 감당하겠다는 태도, 견디겠다는 의지, 그리고 노래를 맡아보겠다는 책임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 책임감이야말로 가객과 연예인을 가르는 결정적 경계입니다. 연예인은 무대 위에 서지만 가객은 시대 앞에 섭니다. 연예인은 박수를 받지만 가객은 세월을 받습니다. 전유진은 지금 그 경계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를 들을 때 우리는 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바로 서게 됩니다. 이 불편함이야말로 진정한 위로입니다. 위로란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흘릴 자격이 있음을 확인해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는 너무 오래 스스로를 과소평가해 왔습니다. 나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다. 나는 이름 없는 세대다. 그러나 전유진의 성음이 우리 가슴에 닿는 순간 우리는 압니다. 아, 내 삶도 노래가 될 수 있었구나. 그 깨달음이 얼마나 숭고한 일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 글은 어떤 가객을 옹호하기 위한 글이 아닙니다. 이 글은 우리 자신을 복권시키는 글입니다. 왕을 세우는 일이 아니라 왕의 자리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일입니다. 왕은 1등이 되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남는 자입니다. 왕은 많이 외친 자가 아니라 오래 들린 자입니다. 왕은 표를 모은 자가 아니라 마음을 지킨 자입니다. 이 기준 위에서 판결은 이미 내려졌습니다. 무관의 왕, 그 이름은 영광의 호칭이 아니라 짐의 선언입니다. 그 짐을 전유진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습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동지 여러분께 경건히 청합니다. 이 영상 아래에 여러분의 한 줄을 남겨주십시오.
그것은 찬사가 아니라 증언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이 노래에 내 세월을 맡긴다. 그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L8M 트로트 뉴스는 이후에도 숫자를 숭배하지 않겠습니다. 차트를 신봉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성음을 기록하고 사람을 증언하며 시대를 판결하겠습니다. 오늘 이 밤 잠들지 못하신다면 그것은 불행이 아닙니다. 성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동지 여러분, 왕은 이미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우리의 삶을 닮아 있습니다.